문명 온라인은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그 시대가 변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고대 시대 때는 한 1km 정도의 도시 간격이 가장 적당한데, 이 현대까지 가게 되면 1km라는 도시 사이즈 안에 공항이나 공장 같은 거대 건축물들을 넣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한 15km 뭐 그 정도 사이즈가 돼서, 그래서 저희는 아트 컨셉을 deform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64m의 공간 안에 공항이나 피라미드나 거대 건축물들이 다 포함될 수 있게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 최종적으로는 그 문명 전통적인 시리즈의 전통 가치를 잘 살렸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역사적 사실에 더해서 지역적 특성을 많이 고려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이 많이 오는 지방의 건축물들은 지붕이 뾰족해서 눈이 쌓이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고, 비가 많이 오지 않는 지역의 건축물들은 지붕이 평평해서 가끔 오는 그 빗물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지금 우리 게임에 등장하는 이집트 문명의 경우 보면 그 지붕이 대부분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지역적 특성을 고려한 것이고요. 나머지 중국 문명이나 아즈텍 문명들도 해당하는 지역적 특성과 역사적 사실을 결합해서 디자인을 진행했습니다. 문명 온라인에서는 시대가 바뀐다고 모든 리소스들이 턱하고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시대가 바뀌게 되면 내가 지을 수 있는 새로운 건축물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내가 제작할 수 있는 새로운 장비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현대 시대에 가게 되면 중세의 갑옷이랑 현대의 가죽 자켓이랑 고대의 망토를 같이 조합해서 입고 다닐 수 있게 되고요. 건축물들도 내가 만약 재개발을 하지 않았다라면 같은 도시 안에서 굉장히 현대적인 건축물 그리고 전통적인 건축물이 같이 혼재해 있는 그런 풍경을 볼 수 있게 될 겁니다.